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테드입니다. 와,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기 힘든 모티스 장인 큐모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금 네 말하면 돼.
안녕하세요. 모티스 장인으로 나오게 된 큐모입니다.
오케이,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히스토리가 좀 재밌습니다. 원래 제가 신청을 받으면은 프로필이나 이런 거 확인을 하고 유튜브 채널 있으면 그거 확인하고 부르고 막 이러는데, 이 친구가 지금 유튜브를 개설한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. 맞지? 어, 근 브이오디 영상을 제가 우연히 클릭해서 봤는데 어, 느낌있게 되게 잘하더라고요.
네, 몇 주 전에 시작해가지고
제가 모티스 외국 잘하시는 분들을 몇몇 아는데 모티스 장인이 출연한 기억은 제 채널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커뮤니티에 글 한번 딱 남겼더니 바로 이메일로 오케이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셨고 프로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만 점이고 기본 빨딱은 다 되어 있는 상태고, 그지? 모티스는 역시 삼십오 랭크 가장 하단에 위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온 김에 유튜브 채널에 뭐라고 검색하면 좀 나오지?
케이와이엑스엠 치면 나오려나?
현재 지금 구독자가 오백칠십사 명인데 오늘 모티스를 얼마나 잘하는지 보고 구독자가 과연 떡상할지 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썸네일 보면은 모티스 육 년차가 알려주는 잡기술이라고 나오는데 모티스만 거의 육 년 메인으로 한 거야?
제가 초딩부터 모티스를 좋아했어가지고.
아, 그땐 충이었구나.
그쵸. 맨날 랭크에서 받고 그랬겠죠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초등학생이었던 쿠모가 지금 장인이 되면서 알려주는 잡기술 몇 가지 좀 알고 싶은데, 첫 번째로는 뭐 어떤 걸 보여줄 수 있나?
한국의 핑이 안 좋잖아요.
음, 음.
일본에 비해서. 핑 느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벽을 이용해서 좀 더 빨리 긁는 그런 거거든요.
벽을 이용해서 빨리 긁는다?
이게 모티스가 핑이 중요한데 한국이 일본에 비해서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. 서버가 일본에 있어서.
음흠.
그래서 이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벽을 이용해서 좀 더 빨리 긁는 그런 게 있습니다.
모티스가 벽을 이용해서 빨리 긁어. 어, 이거 지금 모티스 충들이 벽 긁는 거 오토 에임으로 되게 많이 하는 거잖아.
그쵸.
어.
근데 이제 원래 기본으로 긁으면 이런 속도인데 벽을 이용하면은 기술이죠.
오, 야, 빨라져, 빨라져, 확실히. 자, 요번에는 제가 궁극기로 이제 노리고 있다는 가정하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구석에 있다고 치겠습니다.
아,
그러면은
기본으로 긁으면 이렇게 느리게 해야 룩찬을 넣을 수 있는데,
음, 이게 일반적인 그 일반 유저들이 하는 콤보지.
네네. 하고 이제 벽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훨씬 빨리 룩천디를 넣을 수 있습니다.
아, 아, 무슨 말인지 알았어. 방금 전에 첫 번째 보여준 그냥 한쪽에 그냥 빡빡빡 세 번 긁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, 아, 벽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.
이게 아니라, 네네.
음, 이게 그 일본 핑보다 아주 약간 delay가 있으니까 그거를 최대한 좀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가?
네, 그쵸.
음, 이게 현실성이 근데 있어? 어때? 네가 봤을 때?
그 가끔씩 특정 상황에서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좀 엄청 유용해요.
아, 모티스가 긁고 나갈 수 있는 그 구간보다 이게 좀 좁은 공간 이런데, 아, 이 타일 정도가 딱 딱이겠구나.
생각보다. 네네. 사거리보다 짧은 이런, 이런 느낌으로 활용이 돼가지고 가끔
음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알아두면은 꽤나 유용한 팁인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궁을 이용하고, 네, 궁을 이용한 드리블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멀리 빨리 갈 수 있어가지고.
음흠. 전속력 돌진 저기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지?
네,
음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볼 드리블 방금 보여준. 아, 이런 느낌으로.
네.
이게 근데 상대편 입장에서는 되게 빠르게 볼이 앞으로 나가가니까 캐치하기가 좀 힘든 거지. 이거 잠깐 보기에는 되게 단순한 컨트롤 같은데 숙련도가 좀 빠르고 핑에 따라서 갈린다고 합니다.
모티스가 기본적으로 궁이 차려면은 다섯 대를 긁어야지 차는데요. 궁을 한 명 맞추면은 네 대를 긁어야 되고, 두 명을 맞추면은 두 대만 긁으면 되고, 세 명을 다 맞추게 되면은 한 번만 더 긁어도 되기 때문에 최대한 다인궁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
그래서 바로 또 연속궁을 날릴 수 있다. 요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저랑 에이아이를 껴서 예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네가 모티스가 궁이 있는 상태고 full ammo 상태지.
그래요? 네.
그래서 둘이 붙어있는 가정하에 성궁에 평타 성궁. 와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궁극기도 평타도 같이 긁는 게 베스트란 소리구나 지금.
그렇죠. 최대한 그냥 궁이든 일반 공격이든 여러 명을 한 번에 긁는 게 중요하죠.
근데 이게 진짜 실전에서 쓰기가 어려워. 숙련도가 없으면, 그지?
그렇죠. 연습, 그냥 판수를 많이 박으면은 그냥 어느 정도 되긴 해요.
음, 오케이 오케이. 자, 그리고 네 번째 제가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Q를 돌릴 때 좀 모티스를 쓰기 괜찮은 맵이 좀 있다면?
클린 아웃 인피니트 돔 같은 부시가 어느 정도 있는 맵이거나 지금 보이는 곤충 싸움처럼 벽이 좀 적당히 있는 핫존 같은 경우도 좋고요.
음.
좀 뚫려 있지만 벽이 적당히 많고 부시도 적당히 많은 이런 맵도 좋아요.
음. 장인이 말했는데 요즘 메타의 모티스가 살아남기가 진짜 힘들다고 합니다.
지금 메타가 너무 쓰레기예요.
공감합니다. 저도 말이 안 되고 실력에 의한 게 아닌 그냥 오토 에임 갈겨도 올라갈 수 있는 구조여가지고 이건 아니라고 저도 보여지는데, 일단은 no skill meta, 그냥 질르면 되는 메타.
No skill meta. 어, 그런
<laughs> 맞아 맞아. 자, 오케이. 저희 경기길 준비됐고 오늘 클린아웃 인피니트 둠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인이 직접 선택하신 맵이고 저는 모티스한테 좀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시야기어를 썼고 오늘 한번 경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고요. 가보자고. 아, 상대편 모티스.
모티스 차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기대가 되는구만.
사실 조합부터 저한테 좀 더 좋아요.
중앙에서 약간 좀 쉬었다는 느낌으로 운영하면 될까?
네, 좀 버티는 느낌으로.
오케이. 아하하, 좋아요. 잘라서 커버링 해줬어요 방금.
바로 차이.
좋아요. 자넷은 진짜 일 년 전 픽인데 저거.
그쵸. 여기 가젯 이용하면 나쁘진 않은데 좋진 않죠.
그러니까. 아, 모티스 좋아요. 깔끔. 야, 이거 완전히 그냥 퍼펙트 나올 수도 있겠다.
<laughs> 그러게요.
어, 지금 저거 애들 하면은,
일단 진 끌리는 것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저것만 조심하면은.
근데 나는 끌려도 돼 지금 풀피 채운 다음에.
일단 좀 버티다가 각 나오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오케이 버리. 무리하지 않고. 상대편이 너무 지금 수비적으로 해서.
음, 너무 쫄아 있네요, 지금.
<laughs> 야, 어쩔 수 없어. 지금 사 대 영이고 네가 좀 잘해가지고. 오케이. 폭파 지렸죠? 로보트가 터졌기 때문에 난 죽어도 괜찮아.
아, 까비.
아, 좋아요.
안에 궁이 있어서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 올라가는 중.
아,
괜찮, 괜찮. 스코어 여유 있어 지금.
그냥 한 번, 한 번에 하나씩만 죽여도 이겨서.
어, 칠 대 삼 괜찮아. 어차피 너 궁 차고 저거 하면은 딱 되는 케이스라서. 아, 압박 좋아요. 살짝 무리했나 요번에?
음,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요.
네. 어, 너무 너 매드무비각 생각하면 안 된다.
네. 이기는 모티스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천천히 해도 충분히 괜찮아 지금. 여기 잘랐고.
이번엔 자네 따라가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아, 좋아요.
이게 모티스가 들어오면, 아이고, 뭐하냐.
<laughs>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지금.
그쵸. 아주 좋은,
아이고, 저 친구 벽 긁고, 벽 긁고 난리 났어요 지금. 아, 한 대 때리면 되는데 이거. 어, 모티스 차이 좋아요. 야, 움직임이나 동선이 좀 확실히 좀 좋긴 하다 니가. 스무스하네.
이 맵 좀 많이 했어가지고 재밌어서.
음. 아우, 까비.
아이고,
이게 안 들어가네요.
이건 몰려서 끝날 것 같은데.
나이스!
오케이.
확실히 멘트하면서 게임하니까 조금 버겁긴 하지?
아, 그것도 그러고 그냥 너무 떨려요, 지금.
아, 그런 것 같아. 자, 모티스. 아, 빡세들 나왔어요.
아, 제가 엠즈만 좀 자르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내가 집중해서 브리핑만 해줄게.
네. 네, 죽더라도 궁을 채우는 게 중요해서 일단 한번 받고 시작하겠습니다.
음, 오케이. 오케이. 좋아.
그리고 그러면 체력도 어차피 쟤네가 줄어들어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.
하나 안 보인다, 지금. 팽 안 보이거든, 지금. 아, 다, 다, 다 몰려있다.
그냥 위쪽에
어. 확인, 확인. 아, 잘랐나? 아, 좋아요.
잘랐어요.
요런 식으로 약간 좀 애들 후방에 있는 애들 좀 이렇게 암살하러 들어가는 느낌이구나.
고립된 애들 자르면 좋죠.
음. 역시 모티스 정석다운 플레이. 팽이 이거 들어오기가 좀 힘들다, 구도가.
일단 좀 버티다가 팽 딸깍 조심하고.
음흠. 근데 애당초 서지도 레벨이 안 돼가지고 지금 들어오기 힘들어, 구도가. 아, 타이밍 좋아요.
아이, 엠즈가 너무 무리했다.
어, 팽 잘 참는데 이거. <laughs> 어, 분열난다, 분열난다. <laughs>
이겼네요. 아, 템 좋습니다.
아하, 유튜브가 나왔어요. 한국분 아니신가? 아, 영상 나오면 내가 다 미안한데 이거.
어우, 저쩔 티비네요.
<laughs> 아, 좋아요. 아, 성공했나 방금?
이거는 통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.
잘라, 잘랐어.
나이스.
여기 잘랐어.
저쩔티비님이 잘라주시고.
<laughs> 아, 저쪽 팀 살려주세요. 아, 좋았다. 후. 아니, 이거 좀 <laughs> 너무 질게 모드인데? 아, 저쪽 팀.
나무 레전드. 아, 뭐야.
<laughs> 아니, 개웃.
좀 잘하시네요.
아, 저 잘하는 거야? 좀 바뀌었어? 아, 미치겠네 진짜. 어, 너무 질게 먹는데?
어, 그 역사공까지 완벽하신데요, 지금?
아, 미치겠다 진짜.
원래 구백이십인가 삼십인가 그쯤 될걸요.
어. 아까 팔백팔십에서 시작하지 않았어?
네, 팔백팔십.
오케이 오케이.
아, 크로우가 이 맵에서 진짜 짜증나는 캐릭터.
아, 위치 노출 때문에?
네, 슬로우도.
약간 좀 내가 많이 쓰는 케이스, 케이스인데.
아, 씨, 바로 맞았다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그냥 내가 힘으로 까비? 지금 죽었다. 비비는 확실히 잘 자른다.
훨씬. 오케이, 살았다.
어, 저 평타 피하고 이러는 거 중앙 하나 있다, 벨.
아, 좀 아쉬운데.
오케이, 잘랐어, 일단.
일단, 동점은 밀리진 않아서.
비비 들어온다, 이거.
크게.
비비 있어, 중앙에, 우측에.
음, 네.
이거 내가 좀 죽었다. 아, 좋아요.
아, 프로 맞췄다.
프로 우측, 중앙 들어갔다, 지금.
일단 동점까지 먹고. 아, 바로 맞았다.
<laughs> 이게 위치 파악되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해서, 그지?
그쵸. 아, 이거 비비 아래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.
까비, 까비. 사 대 오. 내가 좀 안전하게 들어갈게. 아, 나이스.
공 먹고 같이. <clears throat>
애들 우측 센터. 좋아요.
아, 죽겠다.
괜찮아, 괜찮아. 육 대 칠. 확실히 시야를 따이면은 그때부터 좀 문제가 되는구나.
네, 진 나와도 빡세고, 일단 시야가 문제.
음. 오케이, 컷.
나이스.
확실히 매그가 압박이 좋네. 좋아요. 남은 부족한 딜은 제가 궁극기를 또 때려주고,
저는 한번 빠지고.
크로 최대한 좀 못 붙게 견제해주면서 사이드 밀고, 모티스가 궁 긁기 좋게 압박. 나이스.
아, 맥스 죽으면 안 좋은데.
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? 우리 편 기다렸다가 천천히 하면 될 듯?
같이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. 어차피 얘는 지금 비비 빼고 밀고 들어올 애가 없어가지고.
어, 잠깐만.
나이스!
나이스.
맷집 약한 걸 딱 노린 거지 지금.
네, 딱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.
요런 센스. 일단은 여기까지만 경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확실히 근데 느낌이 다르네. 랜덤 큐나 어설프게 하는 모티스랑 좀 느낌이 달라. 들어가는 타이밍이랑 딜 계산이 확실한 것 같아 지금.
그냥 하도 많이 해가지고 어느 정도 <laughs> 잘해진 것 같아요.
어, 감이 있구나 이제.
mastery 보는 사이트가 있거든요. 거기에 한 십삼만인가 십사만 정도 해가지고
맥시멈이 이만 사천인데 누적이 된다 사이트는 뭐, 아, 그럼 지금 거의 다섯 배 여섯 배 되는 mastery를 쌓은 거네.
네, 사이트에서 보면 한 십이만이 쌓여있다. 저,
와, 그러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모티스인 거네 사실상.
그쵸. 네, 모티스만 해요, 요즘.
아우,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모티스 장인 모시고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, 마지막으로 좀 할 말 있나?
제가 이렇게 좋아하던 유튜버랑 게임하는 거랑 영상 나오는 것까지 그냥 너무 영광입니다.
아우, 출연해준 형이 영광이지.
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을 때릴 테니까 들어가셔서 다양한 모티스 관련된 영상 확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, 많은 분들 장인 아니면은 뭐 특정 이벤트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신청 받고 있습니다. 테드 이벤트 yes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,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패스!